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제는 앞쪽에 요 비닐 앞쪽에는 열어놨어요. 기온이 좀 올랐거든요. 이게 의외로 지금 이제 앞전에는 좀 추웠지만은 낮에는 좀 올라가지고 좀 제가 병원 다니고 하면 늦게 올렸더니 약간 이 안에 열기 때문에 <laughs> 잎장 끝에 살짝 화상 비슷하게 입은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통풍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통풍을 안 시키면 <laughs> 안 된다. 네, 어제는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영하로 안 떨어지면 이제는 앞쪽은 다 열어놓을 겁니다. 그렇게 한 10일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딱 지내면 되겠고, 와, 열기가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어놨고 또 한번 살펴볼게요. 아이들이 뭐 이제 살짝 기온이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 그래도 좀 맑은 얼굴들이 많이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조금 제 눈에는 조금 깨끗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저쪽 아이 앙블리를 하나 꺼내 놨거든요. 그 아이 먼저 보고 다시 이쪽으로 올게요. 여기 제가 이제 앙블리를 하입을 떼려고 하다가 꺼내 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동안 또 앞쪽에 가려놨다고 이렇게 좀 끝쪽에 이렇게 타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신기하죠, 그죠? 겨울에도 이런 모습 보이고, 저쪽 편에 보면 이쪽 편에도 좀 있더라고요. 이쪽 편에 아이들도 잎장 끝이 저렇게 딱 말려 들어가면서 둥근 잎도 그렇고 이제 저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약간 끝이 타 들어가는 잎장들이 좀 몇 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앞쪽은 계속 열어놓고, 마음 같으면 지금 사실 이제 비닐 다 쳤는데 이틀 3일 4일 추워서 잘 지냈잖아요. 근데 요 정도 온도 같으면 사실 비닐도 필요 없는데 또 걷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놔뒀습니다. 수연 보세요. 수연 나쁜 잎장들은 다 떼줬는데 이렇게 잎장 끝이 이제 다 타 들어가고 있거든요. <laughs> 참나 어째라 말이고, 추워서 덮어놨더니 또 잎장 끝을 저렇게 말고 타 들어가고 있기도 하고, 이제 원체 저런 아들은 약해서 그럴 거예요. 약해서 그렇고 백봉도 조금 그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열어놓고 이쪽에 볼게요. 그러니까 통풍을 이제 너무 하우스라고 또 꽁꽁 닫아 열기 가둬 놓는다고 닫아 놓으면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앙블리 약간 뭐 많이는 아니지만 다 말리고 있지만 요 끝에 잎장이라서 또 괜찮아요. 뭐 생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너무 예뻐서 이제 지켜야지요. 이렇게 다 자꾸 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앙블리 보세요. 이야, 이제 예쁘죠? <laughs> 전체적으로 확 타진 않았지만 너무 예쁘네. 진짜 앙블리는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긴 한데, 아, 요 예쁩니다. 요 아가들이 조금 더 타고 갔네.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쪽 해를 좀 덜 받나 봐요. 이 녀석은 같은 분에 있을 때도 뭐 덜 보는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에 초록초록한데 와이랑 요런 거는 많이 들었습니다. 이 완전 이 핏줄 같죠? 핏줄 같이 쫙 타고 들어가면서 물들이고 있는 앙블리. 아, 예뻐라. 군생으로 딱 돼가지고 자구도 잘 자랐고. 그리고 요거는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 금인, 스페셜 금이잖아요. 여름에 와, 이 어마어마한 대품 이따만한 큰 분에 심어졌던 아이. 깍지 공격을 받았어요. 와, 이게 너무 안 잡혔어요. 다른 아이들도 좀 떠나게 됐는데 이 아이는 특히나 좀 안 잡혀가지고 계속 있다가 이제 자리 잡고 잎장 좀 많이 제거하고 해가지고 그늘에 있던 아이 이제 조금 나왔습니다. 새 잎장들이 이제 싹 올리더라고. 이게 얼굴이 다 이만했던 아이들이 다 이렇게 작아진 거거든요. 이거는 분지됐고 이것도 분지됐는데 왕대품이 될 수 있었던 아이가 그래도 떠나지 않고 잘 견뎌줬어요. 그래서 이제 새 잎장들이 쏙쏙 나옵니다. 요거는 금이고 블러드 마리아 스페셜 금이고 약간 뭐 거의 비슷하지만 이거는 블러드 마리아예요. 요것도 이제 약간 그늘에 있다가 이제 나왔는데 색감이 예쁘다고 했잖아요. 선명한 색감이 너무 예쁜, 약간 다릅니다. 뭐 야는 금이고 야는 금이 아닌데 요거는 뭐라고 해야 되노? 약간 보라 쪽에 가깝고 여기는 자주 쪽에 가깝더라고요. 거의 비슷한데 살짝 달라요. 이거는 예쁜 분에 심어져 있고 이건 원체 커서 큰 분에 심어져 있다가 다시 이제 얼굴을 키우면 이 아이도 이제 또 예쁜 분에 탁 앉혀줘야죠. 그죠? 이렇게 뽀듯이 잘 자랐으니까 분지한 얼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햇볕 샤워 좀 하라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laughs> 예쁘죠? 큰 얼굴도 예쁘긴 한데 진짜 작은 얼굴이 훨씬 예쁩니다. 이쪽에 봤으니까 이제 저쪽으로 또 이동을 해 볼게요. 이쪽도 어제는 이제 비닐을 열어 놨는데 앞전에 저쪽에 있는 아이들 모습처럼 보이는 아이들이 여기도 몇 아이가 있어요. 마순도 그렇고 마순도 이제 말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화이트 스노우도 그래요. 화이트 스노우도 여기 잎장들이 이렇게 싹 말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제 앞쪽은 그냥 일단 한 영하로 진짜 내려가기 전까지는 열어놨는데 한 며칠 3일 춥다고 딱 그 일찍이 가둬서 해놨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요 정도는 또 끝이면 또 괜찮으니까. 요것도 조금 그렇더라고. 요게 오팔리나 입장도 조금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 통풍 잘 시킵시다. 통풍 잘 시키는 수밖에 없지. 마디바도 조금 그랬구나. 아, 이게 생각보다 엄청 뼈보기도 하고 <laughs> 해놨더니 많이 땄대. 밑에 이겹을 하고 요 밑에도 본재를 깔고 여기 장판 깔고 여기 가쪽으로 뾱뾱이 돌리고 그랬더니 많이 약간 열기가 있었나 봐요. 이게 이제 한겨울에 완전히 영하로 뚝뚝 떨어졌으면 이게 엄청 보온 역할을 했을 건데 온도를 확 올리는 역할을 했나 봅니다. 그래도 뭐 해놨으니 며칠을 편안하게 지냈잖아요. <laughs> 그러면 됐지 뭐. 저 정도는 양호하죠 뭐. 그죠? 그러니까 한번 더 둘러보죠 뭐. 이 끝에 잎장들은 좀 떼주기도 하고 그러면 됩니다.
너무 막 저렇게 됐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 이 겨울 다육생활하기 너무 힘드니까 좀 떼주고 뭐 정리 좀 하고 그렇게 하면서 겨울 손 보면서 보내봅시다. 요거는 왁스예요. 왁스가 이제 요즘엔 이 아이들은 뭐 창 <laughs> 취급도 안 하지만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왁스가 물들면 깜짝 놀라거든요. 저 밑에 엄청 예쁘죠, 창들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요. 완전 맑으면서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예요. 왁스. 요 아이가 제일 물을 좀 많이 들이긴 했네요. 예, 요 아이는 조금 덜 했는데 요렇게 왁스, 라즈아가 이런 옛날 다육이도 있죠. 그런 아이들이 진짜 매력 덩어리거든요. 왁스도 살짝 쿵 물을 올리고 있는 중. 요 정도 막 열심히 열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저희 집 블루엘프 보고 이것도 블루엘프 색감 오묘하다고 제가 아르켄가 보여드렸죠. 블루엘프 색감 오묘하다는데 진짜 오묘하죠. 이게 열화를 입어서 이렇게 오묘한 색감이 나옵니다. 요거랑 저쪽에 있는 아이랑 색감이 오묘하잖아요. 열화 입었던 부분이 진짜 오묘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와, 그 와중에 이 아이는 또 자구 올리네. 목대에 자구 많이 올리고 있어요. 저기 조금이라서 안 보이시죠? <laughs> 오묘한 색감의 블루엘프. 사실 오묘한 색감이 아니고 아주 막 달달 먹은 예쁜 색감을 가져야 되는데 오묘하게라도 뭐 이렇게 있어주니까 쳐다보게 되네요. 이 아이는 블루엘프 <laughs> 오묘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와, 이게 마디 멀로, 우리 왕대빵 멀로가 꽃대 많이 올렸네. 이만큼 올렸네. 많이 따뜻했구나. 지금은 꽃을 안 볼 거거든요. 그래서 잘라주고, 꽃대 제법 많이 올렸잖아요. <laughs> 꽃대 잘라주고. 이거는 괜찮나? 이것도 물고픈데 이제 기온 올랐으니까 이런 아이들은, 물고픈 아이들은 조금 꺼내 가지고 여기서 줄 수 없으니까 물을 좀 줄게요. 잎장 끝이 조금씩 조금 새까매진 것 같기도 하네. <laughs> 왕대품 멀로. 그래도 예쁘네. 아, 여기 좀 겨울 지나고 이제 달달 묵어지면 안쪽에 색깔 올라오는 걸 모습을 보려고 하면 벌써 기대가 됩니다. 좀 많이 크죠? 옷자락 있는 살짝 모습도 보이고 요렇게 다근다근하게 굳혀져 가면은 진짜 저것도 엄청날 것 같아요. 그죠? 어떤 멀로잖아요. 아유, 뽀사시합니다. 안쪽에 요렇게 100분 안에 핑크색 아주 작은 점들을 다 잎장 끝에 찍고 있잖아요. 이러니 사랑할 수밖에 없죠. 어찌 안 이쁘겠노. <laughs> 너무 예쁘네요. 그죠? 또 멀로, 이것도 멀로. 멀로 이거 또 봐도 되겠나? 아우, 멀로 철화가 너무 예뻐져 가지고 진짜 멀로 철화 예뻐졌네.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저런 아이들은 잽도 안 되게 얼굴이 좀 작아서 그런지 진짜 안쪽에 물 많이 들이고 철화 쪽이 <laughs> 너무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이거는 쇼츠로 조금 또 하나에만 딱 꺼내가지고 그죠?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우, 예쁘죠? 멀로 철화 사랑스러워. 멀로 철화 잘 지켜야지. <laughs> 그리고 토레스가 뭐 괜찮네. 뭐 자꾸만 좀 까맣게 까맣게 잎장을 태우더니 이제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떨어진 저기 끝에도 또 아기도 올라오더라고요. 완전히 이제 동글동글해지겠죠. 조금 더 잎장이 더 짧아지면 훨씬 예쁠 것 같은 저희 집 토레스. 이 녀석은 기대만큼은 빠르지는 않아요. 아우, 아니지. 합전에 엄청 예쁜 모습을 보여줬지. 참 엄청 예뻐가지고 제가 또 예쁘다 예쁘다 한 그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약간 약간 물을 뺐어요. <laughs> 약간. 그리고 핑클루비 이것도 물을 좀 줘야겠네. 이제 물을 조금씩 줘야겠습니다. 아, 요것도 물 주는 것도 또 보통 일이 아니네. 이 밑에 바닥을 하고 나니까 진짜 물 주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laughs> 이제 비가 안 맞아서 다행이기도 하지만 요 물고픈 아이들은 이제 물 주는 것도 이제 꺼내서 물을 줘야 되니까 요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 물 찾아서 기온 높을 때 일기예보 앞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한 3일 정도 기온이 높아진다 하면 그때는 영하로 안 내려간다 이러면 진짜 물고픈 아이들 물을 좀 챙겨줘도 돼요. 겨울에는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죠. 저처럼 엄청 추울 때 실내로 넣었다면 그 방법도 좋고, 그렇게 해서 물을 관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샌디고가 참 예쁜 색감을 내고 있네. 맑은 색감이 싹 올라왔죠. 이 녀석은 샌디고인데 매력 있어요. 이런 아이들. 확실히 진짜 옛날 다육이들이 매력이 있긴 있다. 그죠? 요즘 다육이들은 거의 이름만 다르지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옛날 다육이들은 참 나름대로의 각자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렉서스입니다. 렉서스. 대품 렉서스가 이제 정리해가지고 심었던 아이. 여기 로우를 좀 많이 닮았잖아요. 물좀도 비슷한데 물이 들면 요 아이가 조금 더 은은한 색감으로 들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이제 포도씨 해가지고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는 이제 열어둘 거고 저쪽까지 이러고 있는 상황. 저기 아이들은 또 소식을 전해 볼게요. 아유, 저거 손 본다는 게 병원 쫓아다닌다고 바빠가지고 머니가 꼴이 많이 아니네. 저걸 어떻게 손을 보긴 봐야 되는데 큰일이네. 이렇게 해서 지금은 해가 나니까 여기 열기가 확 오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확 열어놨어요. 아니면 또 뭐 요거를 뭐 뒤로 확 제껴도 되는데 그럼 일이 너무 많으니까 요 정도 해가지고 통풍을 빡빡 시키고 그렇게 해서 아이들 서서히 서서히 다져가는 또 그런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예쁩니다. 그죠? 모르고 와 예쁘다 진짜. <laughs> 너무 예쁘네. 반했네. 또 이렇게 한번 꽃피면 또 반해요. <laughs> 그리고 저쪽에 사랑둥이 앙블리. 아, 근데 바람이 오늘은 좀 참네. 어제는 조금 덜했던 것 같은데 너무 바람이 좀 찹습니다. 진짜 이 방심하면 안 되는 그런 날씨네요. <laughs> 그죠? 앙블리하고 이 아이도 봄에 다시 예쁜 분에 심어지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시간 너무 빠르죠. 휴일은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시간 이으세요.